현대차 정의선 회장은 어떤 차를 탈까? 현대자동차그룹의 수장, 사조 원대 자산가, 그리고 대한민국 재벌 삼 세. 정의선 회장은 과연 어떤 차를 가장 좋아할까? 많은 사람들은 당연히 현대차 아니면 제네시스라고 예상했다. 하지만 그의 대답은 완전히 예상 밖이었다. 그가 꼽은 차는 포르쉐 구백십일, 람보르기니 쿤타치, 폭스바겐 골프. 세계 자동차 역사에서 각각 한 시대를 상징한 모델들이다. 포르쉐 구백십일 기술의 교과서. 정의선 회장은 구백십일을 스포츠카의 기준점이라고 말했다. 육십 년 동안 같은 구조, 뒤쪽에 엔진을 얹은 방식. 하지만 세대가 바뀔 때마다 더 완벽해지는 밸런스. 변하지 않는 설계 안에서 끊임없이 진화하는 자동차. 그는 이 점을 깊이 존경했다. 그리고 말했다. 현대차도 이렇게 진화해야 한다. 람보르기니 쿤타치 디자인이 감성을 만든다. 천구백칠십 년대 쿤타치는 슈퍼카라는 단어 자체를 만들어낸 모델이다. 쐐기형 차체, 시저 도어, 극단적인 디자인. 정의선 회장은 쿤타치를 통해 디자인이 기술을 넘어 감성을 만든다고 강조했다. 그래서 현대차그룹의 최신 전기 콘셉트카에도 감각적인 디자인 요소가 담겨있다. 폭스바겐 골프 자동차의 본질. 세 번째 선택은 의외로 현실적이다. 바로 폭스바겐 골프. 수십 년 동안 해치백의 기준이 된 모델. 실용성과 기술의 균형이 뛰어난 자동차다. 정의선 회장은 자동차의 본질은 결국 일상에서 얼마나 유용한가에 달려있다고 말했다. 이 철학은 아이오닉, 아반떼, 투싼 같은 현대차 주력 모델에도 고스란히 담겨있다. 마력에서 프로세싱 파워로. 정의선 회장은 자동차 산업이 완전히 새로운 시대에 들어섰다고 말했다. 이제 자동차는 움직이는 컴퓨터입니다. 마력의 시대에서 프로세싱 파워의 시대로 가고 있어요. 앞으로 자동차의 경쟁력은 엔진 출력이 아니라 소프트웨어의 성능이 결정한다는 의미다. 그래서 현대차는 에스디브이, 즉 Software Defined Vehicle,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로의 전환에 가속하고 있다. 탄소 중립은 선택이 아니라 책임. 그는 지속 가능 경영도 강조한다. 이천사십오 년까지 탄소 순배출 제로를 달성하겠습니다. 그 중심에는 수소 기술이 있다. 정의선 회장은 수소를 가장 유망한 에너지 솔루션이라고 말하며 에이치티더블유오 브랜드를 통해 수소 생태계를 강화하고 있다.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 정 회장은 협력도 강조했다.
이제 협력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현대차는 최근 지엠과 협력하며 전기차 플랫폼 공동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 미래 자동차 산업은 혼자가 아니라 연합을 통한 생태계 구축이 핵심이라는 판단이다. 정의선이 존경하는 네 명의 혁신가. 그는 자동차 산업을 바꾼 인물로 네 명의 이름을 말했다. 카를 벤츠, 페르디난트 포르쉐, 헨리 포드, 그리고 일론 머스크. 특히 머스크에 대해서는 전기차 대중화와 충전 인프라 구축, 그리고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을 새로운 기준으로 만들었다고 평가했다. 이는 현대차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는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이다. 결론. 정의선이 말하는 자동차의 미래. 정의선 회장이 좋아하는 세 가지 차. 구백십일의 진화, 쿤타치의 감성, 골프의 실용성. 이 세 가지는 그가 앞으로 만들고자 하는 현대차의 미래를 상징한다. 혁신, 디자인, 그리고 고객. 그는 말한다. 자동차는 기술로 움직이지만 사람을 위해 존재합니다.